이제 오늘부터는 열왕기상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는데요. 오늘 아침에는 열왕기상 1, 2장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면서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전체 내용을 보시면 다윗의 뒤를 이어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내용인데요. 이제 열왕기상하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제 늙어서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열왕기상하 성경 말씀은 솔로몬의 이야기로 시작하며 열왕기상 전체 22장 중에서 절반이 되는 열왕기상 11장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열왕기상하 성경 말씀이 중요한 이유는 15권, 즉 시가서 3권과 예언서 12권을 함께 읽어야 할 성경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역사가의 관점, 곧 왜 멸망하는가를 알면 쉽게 읽을 수 있는 말씀입니다. 세 부분으로 나누어 열왕기상하 성경 전체를 물고기라고 하는 그림을 통해서 이제 더 쉽게 이해하도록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상하 물고기 그림의 배경을 확인하면서 성경 말씀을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시가서의 말씀은 세 권으로 잠언, 전도서, 아가서이며 예언서의 말씀은 12권으로 오바댜, 요엘, 아모스, 요나, 호세아, 이사야, 미가, 나훔, 스바냐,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하박국입니다. 열왕기상하 물고기 그림을 오늘은 머리 부분만 앞에서 나누게 되고 전체의 그림을 뒷부분에 가서 성장점이라고 하는 그림을 통해서 또 나누도록 합니다. 보시면 열왕기상 1장에서 15장까지의 내용이 물고기의 머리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핵심 내용은 솔로몬 왕의 이야기지요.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 솔로몬의 아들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북이스라엘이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중심으로 남유다에 이어지게 되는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 읽어야 할 성경 말씀이 시가서로 잠언, 전도서, 아가서 세 권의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이야기와 함께 이스라엘 전체가 남북으로 이제 나뉘어지는 이야기를 이제 함께 읽고 묵상하시게 됩니다. 이제 본문으로 함께 나아가도록 할까요?
첫 번째 열왕기상 1장 1절에서 4절 말씀의 내용은 다윗 왕이 연로하여 수넴 여인 아비삭이 다윗을 수종드는 내용인데요. 열왕기상 1장 1절 말씀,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두 번째 열왕기상 1장 5절에서 10절 말씀의 내용은 다윗 왕에게서 압살롬 다음으로 태어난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고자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여 왕권을 찬탈하려고 소헬렛 바위 근처에서 즉위식을 가지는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1장 5절 말씀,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사람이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사람이라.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세 번째 열왕기상 1장 11절에서 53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이 왕위를 계승하도록 나단 선지자와 밧세바의 협력으로 다윗 왕의 허락을 받아 이스라엘의 3대 왕으로 솔로몬이 즉위식을 가지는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1장 11절 말씀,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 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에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 들었더라. 밧세바가 몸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됨이냐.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그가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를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 주 왕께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밧세바가 왕과 말할 때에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어떤 사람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 나단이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왕 앞에 들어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왕께 절하고 이르되 내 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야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나이까. 그가 오늘 내려가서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군사령관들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청하였는데 그들이 아도니야 앞에서 먹고 마시며 아도니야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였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나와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사오니 이것이 내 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이까. 그런데 왕께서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 사람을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다윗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밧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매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밧세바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내 주 다윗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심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 주 다윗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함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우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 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사람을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뿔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아멘. 네 번째 열왕기상 2장 1절에서 9절 말씀의 내용은 다윗이 솔로몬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형통할 것이며 압살롬의 반란 때에 다윗을 도운 바실래의 자손들을 선대하라고 유언하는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2장 1절 말씀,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사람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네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지한 사람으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아멘. 다섯 번째 열왕기상 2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의 내용은 다윗이 선지자 사무엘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 헤브론에서 7년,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아버지 집 본향으로 들어가게 되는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2장 10절 말씀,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여섯 번째 열왕기상 2장 13절에서 25절 말씀의 내용은 다윗 왕을 이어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다스리기 시작하면서 반란을 도모했던 아도니야를 처리하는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2장 13절 말씀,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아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일곱 번째 열왕기상 2장 26절에서 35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다스리기 시작하면서 아도니야의 반란에 가담했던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대장관 요압을 처리하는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2장 26절 말씀, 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사람이로되 네가 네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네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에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더라. 그 소문이 요압에게 들리매 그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뿔을 잡으니 이는 그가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따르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야를 따랐음이더라. 어떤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아뢰되 요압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곁에 있나이다. 솔로몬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며 이르되 너는 가서 그를 치라. 브나야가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시느니라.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브나야가 돌아가서 왕께 아뢰어 이르되 요압이 이리 이리 내게 대답하더이다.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 하여 그를 죽여 묻으라. 요압이 까닭없이 흘린 피를 나와 네 아버지의 집에서 네가 제하리라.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음이라. 이 일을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나니 그들의 피는 영영히 요압의 머리와 그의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의 자손과 그의 집과 그의 왕위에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곧 올라와서 그를 쳐 죽이매 그가 광야에 있는 자기 집에 매장되니라. 왕이 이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요압을 대신하여 군사령관으로 삼고 또 제사장 사독으로 아비아달을 대신하게 하니라. 여덟 번째 열왕기상 2장 36절에서 46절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 왕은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다윗 왕에게 돌을 던지며 저주하였던 베냐민 지파 게라의 아들 시므이를 처리하는 내용입니다.
열왕기상 2장 36절 말씀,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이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가 왕께 대답하되 이 말씀이 좋사오니 내 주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하고 이에 날이 오래도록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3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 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왔더니 시므이가 예루살렘에서부터 가드에 갔다가 돌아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으니이다 하였거늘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네게 이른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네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 곧 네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네가 스스로 아나니 여호와께서 네 악을 네 머리로 돌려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 지니라. 아멘. 예, 묵상의 말씀은 열왕기상 2장 4절 말씀이고요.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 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다윗은 솔로몬에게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행하면 하나님께서 왕위에 오를 사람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시켜 주고 있어요. 이는 열왕기 상하의 큰 주제이기도 합니다. 열왕기 역사가는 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섞여서 멸망했다는 사실을 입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인생은 말씀을 상기하게 하는 유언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신구약 성경 전체에서 우리는 본래 어둠에 속한 자로 죄의 종으로서 육신에 속하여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찾지도 않고 영적으로 죽은 존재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가 없다는 게 사도 바울이 성령님의 영광으로 로마서 8장에서 입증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님에 의해서 거듭나 하나님에게 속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사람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이제 하나님의 왕 되심을 또 순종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입증하며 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과 가정의 자녀손들에게 오늘 하루도 앞으로의 삶의 여정에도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절하지 않고 마음의 온 존재로 다하여 왕의 권위에, 즉 하나님의 권위에 복종하고 인정하여서 하나님의 속한 구원의 사실을 스스로 증명해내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성장점이 터지는 하나의 이야기를 또 나누도록 합니다. 열왕기 상하 성경 말씀을 읽으실 때에 이 물고기 그림을 마음에 그려두시면 매우 도움이 됩니다. 보시면 물고기 가운데 보면 좌측에 북방 이스라엘, 남방 유다 이렇게 모습에서 머리 부분, 물고기 머리 부분, 눈의 모습이 동그랗게 표시가 되어 있죠. 몸통 부분 가운데, 그 다음에 오른쪽에 꼬리 부분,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열왕기 상하 그 안에 속한 예언서의 말씀을 읽게 됩니다. 솔로몬 왕의 시대에 남북 분열의 역사가 북쪽 이스라엘 중심으로 기록된 것이 열왕기 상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열왕기 상하 성경 말씀을 읽어가면서 이 중간에 15권에 함께 속해 있는 성경 말씀을 같이 읽게 되겠습니다. 솔로몬의 이야기는 한마디로 남북이 갈라지는 이야기, 바로 이 부분이 머리 부분, 앞쪽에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부분, 몸통 부분은 아합과 이세벨, 엘리야, 엘리사의 이야기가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오른쪽에 꼬리 부분에 있어서는 짧게 짧게 왕들이 이어져 나오면서 북쪽은 앗수르에 멸망하게 되고 남쪽은 130년 뒤쯤에 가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는 이야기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마음에 염두에 두시고 이제 앞으로 열왕기 상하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십니다. 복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모세와 여호수아와 사무엘과 다윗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왕이 되시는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면 영원히 복을 받으리라는 말씀대로 성도들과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으며 복종하게 하옵소서. 교회 성도들의 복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